오늘은
지하 1층입니다.
너랑 나랑 같이 보겠다.
앉아있어.
우리 팀원들은 몰라. 내가 찍는지.
말해.
안녕하세요. <laughs> 어.
내가 생각한 거. 빼빼로.
빼빼로.
하지 마세요.
공연 보러 왔네.
공연 보러 왔습니다.
<laughs> 쉽지 않은 여정이었나요?
응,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 근데 나 부평에 있다 와가지고 얼마 안 걸렸어. 한 3, 40분?
3, 40분?
오는데?
나보다 조금 걸렸는데?
응, 맞아.
이런 거 자유롭게 써주시면 돼요.
보컬 분들을 빼고 뭐 다 뭐 자유롭게 뭐 하셔도.
아, 근데 좀 삐까번쩍하게 나와. 아, 근데 진짜 예쁘다. 고마워. 진짜? 너무 좋다.
저희들이 이제 공연 되게 여러 개 많이 준비했어요. 이제 팀들도 여러 팀들이 많이.
아니야, 나도 안 가져오는 헤어를 왜 이렇게 가져오는지.
안녕하세요.
근데 안 오는 게 뭐야?
리듬 기타의 노은비님. 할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해주세요.
초점.
언제요? 시작하기 전에 한번 끊어. 뭐라는 거야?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찍지도 않았어.
보면 진짜 김유현한테 부탁해야 돼. 나 개 못해. 이상한 자리야. 스탠딩 아니야? 아니?
ことが一つぽついているけど、ちゃんと拾っておこう。弾けて忘れてしまうかに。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の未来が止まれどかをまたやり直せたら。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が被害者。つられどかをまたメディア受けたらな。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あのね、私あなたに会ったの夢の中に置いてきたけどね、どうして私が好きなの一度しか会ったことがないのね。思いをけて二人でしてんだ。忘れない愛を歌う言葉を二人に貸して誓ってんだ。忘れない愛を歌うようにね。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の未来が止まれどかをまたやり直せたら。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が被害者。つられどかをまたメディア受けたらな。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ルトゥルル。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の未来が止まれどかをまたやり直せたら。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が被害者。つられどかをまたメディア受けたらな。未来に乗って僕たちは変わらず愛に生きるだろう。僕らが知ってる頃のは変わらず愛の歌なんだろう。時代に乗って僕たちは変わらず愛に生きるだろう。僕らが知ってる頃のは変わらず愛の歌なんだろうな。
지워야 하는 것, 놓쳐야 하는 것, 안고만 싶은 것, 묻어버리고 싶은 것, 선택할 수 없어요. 그게 나예요. 손가락 걸었던 행복만 빌었던 그때의 것들을 뺏기고 있어요. 많이 무섭고 벌써 그리워요. 이런 내 울음도 가치가 있나요? 나는 나의 오늘을 자처했고 울기 쉬운 우리를 자처했고 또 살아가 사라져가. 뒤돌아보지만 한참 남았잖아. 지나간 빗물에 잠겨있을 뿐이야. 나의 발밑은 맑을 줄 몰라서 당연하게 너를 떠올려야겠지만 나는 나의 오늘을 자처했고 울기 쉬운 우리를 자처했고 또 살아가.
사라져가. 떠나가도 미안해하지는 마. 너의 아픔마저 나의 탓이 될 테니 또 살아가. 사라져가. 나도 알아 오늘의 나 어제의 내가 될 순 없는 거야. 먼지 묻은 너와의 기억 너 끝에 묻혀 영원히 발음할 수 있도록 도망쳐. 나는 나의 오늘에 젖어있고 울기 쉬운 우리를 젖어있고 또 살아가. 사라져가.
안 쳐도 돼요.
아, 비디오네? 뭐야?
안 죽는 거겠지. 아, 그런 거 안 들렸나? 왜 flirting 나한테?